안녕하십니까. Mirae Property Group 대표 이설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실장님.
이천이십삼 년 말 하버브릿지 불꽃놀이 잘 보셨나요?
네, 잘 봤습니다. 하버브릿지 불꽃놀이는 시드니뿐만 아니라 호주 전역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이벤트죠. 많은 분들이 새해를 맞이하는 이 멋진 행사를 즐기셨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하버브릿지와 오페라하우스가 잘 보이는 이곳에 나와봤습니다.
이렇듯이 세계적으로 인기 있고 살기 좋은 호주의 대도시들이 항상 top ten 안에 들고 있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대표님께서 시드니와 멜번의 경우는 해외에서 그 신규 이민자가 대부분 받아들여서 주택에 대한 추가 수요를 창출하고 가격 상승이 계속 촉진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코어로직에 따르면 호주 전역 임대료는 십여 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했습니다.
또한 오월 예산에서 향후 오 년간 백오십만 명의 이민자가 추가로 늘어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렇듯 이민자 증가로 렌트비 상승과 주택 구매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표님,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역은 어디인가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역은 저희가 또 나와 있는 지역이기도 하지요. 시드니의 노스쇼어 지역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노스쇼어의 대표적인 지역 노스 시드니를 기준으로 볼 때 센트럴에서 노스 시드니까지는 오 점 팔 킬로미터, 한 십삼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인데요.
그렇다면 이 지역 기차와 버스 등을 이용한 교통 인프라가 어떻게 되었나요?
네, 노쇼 철도 라인인 노쇼 레일웨이가 혼스비와 센레너드 사이가 개통된 이후 노쇼 지역의 연결성을 향상시키며 발전해 왔습니다. 실장님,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투자의 핵심 뭐죠?
역세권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노스니 CHATSWOOD 고든 혼스비 기차역에서 interchange를 통해 각 역마다 약 칠십여 개의 버스 노선을 이용하여 거주지로 쉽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 교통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현재 메트로 라인이 채스우드에서 북서쪽으로 맥쿼리, 카슬힐, 라우즈까지 연결되어 이동성이 편리하여 이천이십사 년 중후반에는 채스우드에서 시티까지 개통되면 노쇼 지역의 가치 상승을 더욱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멋진 주거 환경을 소유한 노스쇼어 지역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노쇼 지역은 야외 활동과 이벤트로도 유명합니다. 시드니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역 중 하나인 미들하버와 레인코브 내셔널 파크, 산책로, 자전거 타기 및 하이킹 도로가 풍부하며 바닷가에서 수상 스포츠 즐기기 등 다양한 레크레이션을 가까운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윌러비, 레인코브, 핀블, 혼스비 등의 최고의 스포츠 시설을 자랑하며 지역 주민들의 스포츠 여가 생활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여유로운 여가 활동을 즐기기 위해서는 생활의 편리함이 따라야 하잖아요. 노스쇼 지역 쇼핑 인프라 어떤가요?
네, 노스쇼 지역에는 마이어, 타겟, 콜스, 유니클로를 포함한 약 이백오십 개의 전문점이 입점해 있는 CHATSWOOD 웨스트필드 쇼핑센터와 이백여 개의 프리미엄 숍이 있는 체이스 쇼핑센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매장과 레스토랑을 즐길 수 있고 노스니, 크로스네스트, 윌러비, 레인코브 등의 쇼핑 village가 형성되어 있어 도보로도 쇼핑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요즘 젊은 부모님들에게 최대 관심사죠. 여기 교육시설은 어떤가요?
네, 노쇼 지역은 우수한 교육시설로 지역 주민들에게 최고의 수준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윌러비 걸스, 쇼어, 녹스, 바커, 핀블레이디, 에보슬리 등의 명문 사립학교, 높은 순위의 노스니 보이스 앤 걸스, 셀렉티브 스쿨 등의 학교는 이 지역의 명성에 기여합니다. 채스우드에는 교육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다양한 방과 후 교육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Science, debating, 악기, gymnastic과 같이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할 수 있는 시설들이 기차역 인근에 갖춰져 있고 접근의 편리성과 다양성을 충족시켜주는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나이 들수록 병원도 가야 되잖아요.
네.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꼭 살펴봐야 할 것, 의료시설인데 노스쇼 지역의 의료 환경은 어떤가요?
네, 약 칠백사십 개의 병상이 있는 시드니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로열 노쇼 병원이 세네나즈 스테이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헬스 분야를 책임지는 헬스 허브가 이천이십이 년 백십이 밀리언 달러를 들여 설립되었고 암, 심장, 뇌 분야 전문의들의 고성능 진단장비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와룽가 지역에는 엔에스더블유 최대 규모의 프라이빗 병원이 더 센 호스피털이 있으며 다수의 전문 의료 시설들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병원 근처는 투자자들 분들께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유 기억하시나요?
네네. 렌트가 정말 잘 나가요.
네, 맞습니다. 병원은 아무래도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그쪽에서 일하는 간호사분들, 의사분들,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종사자들이 아무래도 병원 근처에 많이 사시기를 원하는 것 같으세요.
네. 이참에 저도 하나 투자할까 봐요.
좋은 생각이세요.
부동산 가치가 높은 이 지역 거주자들의 평균 소득 수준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칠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편이죠.
그렇다면 이 지역 평균 집값은 어느, 어떻게 되나요?
삼 점 칠 밀리언 정도 합니다. 젊은 패밀리들 같은 경우는 전략으로 아파트 구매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시드니 지역 경제 성장 발전에 기여가 크네요.